자, 지금 다시 라이브를 켰습니다, <laughs> 여러분.
지금 세 분, 세 분을 먼저 뽑습니다.
예, 지금 일단 추가로 수경화실 특강권이 예, 주어집니다. 예, 수경화실 특강권이 주어지는데요. 세 분이 경쟁을 해서 이거를 뽑는 거예요.
색깔별로.
예, 색깔별로.
자, 자, 근데 불안하게 빨간색이 하나 있어요.
오, 이십구 번인가요?
자, 첫 번째로
<laughs> 이십, 이,
이십오 번,
이십오 번.
후!
자, 또 한 번.
자,
십사 번.
십사 번.
안 돼, 안 돼.
진짜 십사 번?
<laughs>
예.
네, 제외요. 되셨어요? 한 번 안 돼요. 한 번 더 뽑아주세요. 제 손에 하나 남아있어요, 아직.
자, 특강 수강권이 주어지는 경품 행사. 세 분이 싸워야 됩니다.
자, 또 빨간색.
어, 큰일 났네. 이십일 번인데 전데.
자, 이십오 번. 자, 본인을 뽑으신 뭐라고 할 수 없겠어요. 자, 혹시 삼십이 번. 삼십이 번 없으시죠?
<laughs>
저기 유튜브 구독자신데 빨리 끊으라고 좀 말씀드렸어요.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.
우!
자, 파란색.
아무 소용이 없어. <laughs> 잠깐만.
십일 번.
우!
자, 이 세 분이 이제 또 경기를 하겠습니다. 자, 앞으로 나오시고요.
와! 특강 수강권이 걸려있는 게임입니다.
직접 뽑아.
<laughs> 게임. 드디어.
자, 자, 세 분 나오시고요.
드디어. 나오세요.
아, 이거 너무.
저, 이게, 이 악어들 아시죠? 네. 근데 제가 특별히 이를 갈아놨어요. 이거 찍히면 아파요. 이걸 제가 이 다 파놓은 거예요. 자, 이걸 하셔서 먼저 걸리시는 분은 탈락. 자, 세 분이 어떤 분이죠?
자.
가위바위보. 누가 먼저 할까?
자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자, 먼저 하시겠습니까?
누, 누가, 아. 충교님.
네, 먼저 하겠습니다.
자, 소감, 소감, 소감.
자, 하시죠.
떨려요?
꼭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자, 다시 한번 이를 우리 시청자들한테 보여드릴게요. 이를 제가 갈아놨어요.
아프게 생겼네.
아픕니다. 제가 해봤어요.
네, 이거 다음, 다음에 정말 큰 상품 걸릴 때 여기다 카타칼 답니다.
자, 소감, 소감.
어떤 특강이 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.
<laughs> 자, 소감. <laughs> 양보!
자, 경기는
<laughs> 네, 특강을, 특강 수강권을 놓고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. 이 세 분이.
자, 살살 누르시면 안 돼요. 팍 누르셔야 돼요. 아셨죠? 의자 하나만 앉아서 누르셔야 됩니다.
그래야 아픕니다. <laughs>
자, 앉으시죠.
자, 손에 땀을 쥐고 있습니다.
자, 일 번.
일 번.
오.
오. 탈락, 탈락, 탈락.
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
탈락, 탈락. 오!
다시 한번 해적 게임으로 갈게요.
자, 탈락.
아까 보니까
자, 지금 너무 떨려 하시는데요. 어떠세요? <laughs> 지금 손에, 오!
세상은 충견님 자기 왜 뽑았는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총실홍실.
남이나 주지.
자, 이제 해적 게임으로 갑니다, <laughs> 여러분. 자, 특강 수강권. 수경화실 특강 수강권.
잠깐만요. 잠깐 빼고.
예. 어, 어떤 특강 들을지 아까 <laughs> 하고, 생각하고 계시다고 하셨는데요. 참 안타깝네요.
자, 사람이 마음을 곱게 써야 돼요.
와, 수경화실 특강 수강권이 걸린 싸움.
자, 이것도 똑같이 망설이면 안 되고 팍 꽂아야 돼요.
예. 팍팍.
밑에 잡고.
자, 손에 땀을 쥐고 있습니다. 어, 부들부들, 부들부들. 지금 너무 떨고 있어. 지금 이분 지금 너무 떨어요. 아! 아! 자, 소감, 소감 한마디. 네. <laughs> 아름다운 밤이에요. 자, 이제 우리 찰스 옆에서. <laughs> 오! 와.
자, 여러분들 내년에 또 건강하시고 또 내년부터 또 열심히 하시고. 자, 오늘로써 이제는 더 이상 안 한다니까. 더 달라 안 되니까. 자, 하여튼간 앞으로도 수경화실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셨죠?
이로써 경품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또 알아요? 내년엔 경품에 뭐 차가 걸린다든지 이러고.
끝.